자, 190번이고요. 자, 첫째 항이 30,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자, 요게 n번째 항까지의 합이라는 표현이죠. SN. 그죠? 요거는 이제 우리 시그마까지 한번 배운 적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그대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최대값 구하래. 그 SN이 최대가 된다는 건 양수들끼리만 더하면 최대가 되겠죠. 그래서 양수들끼리만 더하면 최대. 그죠? 오케이. 그러면 언제까지 양수인가요? 자, 일반항 씁시다. 공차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n. 자, 첫째 항 30이니까 플러스 34. 그럼 얘가 언제까지 양수인가요? 자, 마이너스 4n 뿅뿅 마이너스 4, 아이고, 마이너스 30, 이거 왜 안 지워져? <laughs> 마이너스 34. 자, n은 방향 바뀌고요. 나누면 2분의 17이거든. 그럼 얘가 8.5예요. 8.5보다 작으니까 몇 항까지? 제 8항까지 양수인 거죠. 그러면 8항까지의 합이 최대가 되겠다. 그러면 너무 길게 그렸는데, 자, 2분의, 자, 항의 개수 8개, 첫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니까. 그리고 첫째 항은 30이었고요. 자, 여덟 번째 항은 요거 대입하시면 2가 되겠네. 그죠? 그래서 약분을 이렇게 해주시면 요거 32니까 4 곱하기 32에서 128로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요건 좀 쉽죠?